네, 충주체육관 전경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어, 촉촉한 봄비, 아주 고즈넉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아, 이곳 충주 장사 씨름대회 이제 사 강이 가려졌습니다. 장준과 김선창, 아, 역시 엘지의 박공선과 송왕진 선수의 대결입니다. 장준과 김선창 선수는 뭐 워낙 경기를 많이 했던 걸로 기억이 되고요.
네.
박공선 선수가 송왕진을 이긴 적이 있었습니까? 저는 기억이 없었는데요.
없, 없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송왕진 쪽이 어, 다시 결승전에 올라갈 가능성도 없지 않아 보이는데 에, 과연 세 대회 연속 우승이 가능할 것인지 말이죠. 먼저 장준 선수와 김선창 선수의 대결입니다. 장준 선수 워낙 많이 경기를 했었죠. 이 두 선수.
네, 열세 번 했어요.
네.
네, 열세 번 했는데 김선창이가 아홉 번 이기고 네 번을 졌습니다.
네. 작년도에는 두 선수가 두 번을 대결한 걸로 기억합니다. 일 승 일 패. 자, 첫째 판. 잡치기! 김선창 선수의 기습적인 잡치기 일 대 영. 아, 삿바 잡는데 꽤 시간이 걸린다 싶었는데요. 승부는 한순간에 났습니다.
네, 일단 그 시작 신호를 아, 두 선수가 누가 과연 먼저 받느냐에 따라서 이 승부는 달려 있었고요.
저것이 바로 순발력 아닙니까?
네, 그렇죠.
아, 김선창 선수의 순발력은 뭐 장준 선수보다는 에, 언제나 앞서 있는 선수입니다.
네.
아, 청구 씨름단이 다시 부활하는 기미를 보이고 있는 것이 예, 상당히 다행스러운 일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에, 초창기에요. 에, 구십사 년도, 오 년도 이때는 사실 그 청구 씨름단의 그 해였습니다.
뭐 전성기였죠. 네.
전성기였죠. 첫 이제 창단을 하면서 이제 전성기였는데, 에, 사실 이제 네, 네.
백두급의 백승일과 이태현, 한라급의 김선창. 뭐 모래판을 거의 좌지우지했었죠.
뭐 휩쓰다시피 하다가 구십오 년도 들어서는 전부 다 부진했어요.
네.
단체전도 그랬고, 백두정상도 그랬고, 지역장사도 그랬고, 역시 한라급도 그랬고.
구십육 년 해요.
네, 구십육 작년도요.
네.
그러다가 이제, 에, 올 구십칠 년도서부터는, 에, 서서히, 에, 다시 이제 그 구십삼 년도, 사 년도 어떤 그, 에, 찬란했던 그런 지금 이제 옛 영광을 다시 누리는 해가 바로 이 구십칠 년의 그 청구씨름단의 해입니다.
어, 김선창 선수는 뭐 물론 작년에 사품한 것이 가장 좋은 기록이었으니까 상당히 작년에 불운했었죠.
막 그래서 이제 청구도 네, 그렇고 엘지 정부도 그렇고 일단 삼일책에 맞는 것이 단의 지원, 선수, 좋은 선수, 그 다음에 훌륭한 감독, 지도자.
네. 둘째 판 뽑아들었습니다.
자, 김선창 승기를 잡았습니다. 뒷무릎치기 김선창의 승리. 아, 김선창 선수가 부활하는 모습을 드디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결승전까지 올라갔어요.
오래간만에 결승전에 올라갔습니다.
네.
이 김선창 선수가 결승전에 올라간 것이 얼마만입니까 지금?
에, 팔십오 대 대회, 그러니까 그 구십오 년도 구월 달이죠.
네.
광주 구동체육관에서 이제 결승전까지 가고 난 후에 처음이에요.
네. 구십오 년 구월 이후에 처음이니까 얼마만인 셈입니까?
네. 자, 지금 그 덜빼지기를 하려다가 잡치기 공격 기술. 여기서 다시 방향, 방향을 전환을 해가지고 배지기에서, 자, 그러니까, 네, 끝마무리가 뒷무릎치기죠.
자, 뒷무릎치기. 마지막 기술은 뒷무릎치기였습니다. 네.
자, 일 년 반 만에 이제 결승전까지 다시 올라가는 그런 지금 이제 그 김선창 선수의 자, 멋진 그 덜빼지기에서 자, 뒷무릎치기 마무리 공격 기술입니다.
어, 종전에 그 화려한 씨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선창 선수. 이렇게 해서 김선창 선수가 일 년 칠 개월 만에 예, 한라 정상을 놓고 이제 대결을 펼치게 되어 있습니다. 과연 상대가 송황진 선수가 될 것인지 아니면은 엘지의 박공선 선수가 될 것인지 잠시 후에 판가름이 나게 되겠습니다. 청사빠가 박공선, 홍사빠가 세경의 송황진 선수. 아직 박공선 선수는 한 번도 송황진을 이겨본 적이 없습니다.
네, 두 번을 했는데 두 번 다 그 송황진 선수가 이겼습니다.
네.
일어서! 어허, 자. 가만있어, 저 자세 자세 잠깐 풀어줘요.
이제 저쪽 판.
어허, 자, 자세 잠깐 풀어줘.
자, 배지기 박공선, 배지기, 배지기. 아, 이 저런 자세에서 송황진이 이제 그 덧거리로 아주 이제 반격을 하지 않습니까?
네.
이번에는 꼼짝 못하고 당하는군요.
아, 네, 아쉽다는 그 팬의 표정인데요.
네.
과감한 공격이 필요해요. 지금부터는요, 앞서 있었던 그 이동수 선수라든지 이런 선수한테는 좀 에, 조심스러운 그런 공격이 필요하지만 이제 올라가면 갈수록 사실 과감한 공격이 필요합니다.
네. 자, 저기서 덧거리를 하긴 했어요.
네.
그런데 다시 풀리는군요.
했는데 이미 그 너무 깊이 엉덩이를 그 덜어줬고, 에, 너무 정확한 열십자 형태에 걸렸기 때문에 더 덧거리는 소용이 없습니다.
네. 네. 어, 먼저 들려도 꼭 저렇게 덧거리로 반격을 하는 송황진입니다.
네.
이번에는 실패했습니다.
자, 엉덩이가 깊숙이 지금 이제 돌아갔죠?
이른바 열십자 걸치기라는 거죠.
네, 저기서는 그 덧거리도 소용이 없어요.
네. 아, 박공선 선수가 어, 지금까지 일품을 차지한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어, 만약에 <laughs> 욕심을 좀 내겠는데요.
네.
송황진을 이기면은 처음으로 결승 진출해서 어, 우승 아니면 일품이 되겠습니다만은.
예, 팔십 회 대회에서 이제 팔 강에 처음으로 이제 진출을 해가지고, 예, 총 다섯 번에 걸친 그 팔 강에 진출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네, 사품 기록이 작년, 그냥 지난번 대회죠.
가장 좋은 성적은 사품이었었죠.
구리 대회에서 그 사품을,
구십 회 대회에서도 사품, 사품을 두 번을 했습니다.
네.
박공선. 자, 둘째 판. 밭다리! 밭다리! 박공선의 승리! 아, 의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 자, 드디어 이 송황진 선수도 결국은 삼 연승을 못하고 결국 무너지네요.
삼 연승하기가 그렇게 어려운 거죠. 지금 삼 연승한 선수가 최욱진, 그리고 김선창, 아, 그리고 이만기 씨가 오 연승까지 한 기록이 있는데 송황진 선수에게 기대를 해봤습니다만은 세경 팬들로서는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 아, 결국은 송황진 선수는 지금 조금 심판의 에, 이제 시-, 경기 시작 신호가 <laughs> 말이죠.
네.
어, 마음에 안 든다는 지금 표정을 짓고 있는데, 그러나 승부는 가려졌습니다. 박공선 선수가 모래판에 뛰어든 이후 처음으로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구십사 년부터 어, 이제 프로 씨름 사 년 차에 접어드는 박공선 선수가 사상 첫 결승전에 진출하는 순간 그 기술은 밭다리였습니다.
네. 처음이에요. 네, 바깥다리 기술이죠.
저런 다리 기술은 오히려 이 송황진 선수가 잘 거는 기술 아닙니까?
아, 송황진 선수가 사실 그 다리 기술에 능한 선수입니다. 그러나 가장 자기가 공격적인 기술이 가장 취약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주 코치하면은 뭐 현역 시절에 지금 해설하시는 이만기 씨와도 아주 좋은 경기를 많이 펼치지 않았습니까?
네. 참 이 한라급들의 그 명장들을 보면요.
네.
에, 진주에 있는 그 최욱진 선수, 그 다음에 지금 경남대학교에 있는 이성삼 선수,
그렇죠. 김선창 선수는 팔 강전에서 오재철에 이겼고 사 강전에서 장준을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올라왔습니다. 박공선은 팔 강전에서 하정호 선수를 이겼고 사 강전에서 지난 대회 우승자 송황진 선수를 역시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올라왔습니다. 자, 수많은 장사들의 몸짓이 새겨졌던 발자국이 이제 다 정리가 되고 두 선수가 이제 과연 어떤 묘기를 연출할 것인지. 오판 다승제입니다.
한 선수, 네, 한 선수가 이기면은 새로운 민속 씨름의 장을 여는 새로운 어떤 기록이 탄생이 되고, 에, 엘지 정권의 이 박공선 선수가 이기면은 새로운 장사 타이틀이 차지하면서 이, 이제 스물여섯 번째 새로운 한라 정상이 탄생이 되는 거고, 에, 이번 그 충주 장사 씨름 제구십삼 대 한라 정상은 사실 큰 의미를 지금 이제 가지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에, 무엇보다도 청구 씨름단을 어, 사랑하시는 청구 팬들에게는 아마 좋은 소식이 <laughs> 에, 되리라고 생각됩니다. 첫날 그 이태현 선수가 백두봉을 정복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오늘 한라봉까지 만약에 청구가 차지하게 되면은 완전히 이제 청구가 살아나는 그런 분위기가 될 것 같아요. 자, 오 판 다승제 가운데 첫째 판.
첫 판이 중요해요. 일단 첫 판의 기선을 누가 먼저 제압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번 그 충주장사 한라정상을 차지하느냐 못하느냐의 큰 막 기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첫째 판. 아, 빗장거리! 박공선의 빗장거리! 일 대 영. 완전히 기습이로군요.
기습이었어요.
네.
에, 정말 그 구용서 주심의 시작 신호를 정확하게 빨리 받아들은 이 박공선 선수의 정확한 그 빗장거리 밀어치기 공격 기술인데요.
네. 어, 김선창 선수가 완전히 의표를 찔렸습니다.
네.
순발력에 관한 한은 뭐, 어, 제일 인자라고 자부하는 김선창 선수였습니다만은 오히려 박공선의 기습에 완전히 말려들었습니다. 일 대 영. 박공선 선수 하면은 뭐 일단 떠오르는 기술이 이제 들배지기인데 자신의 기술을 구사하지 않고 전혀 지금 의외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배지기면서 네. 허를 찔렀어요.
빗장거리입니다.
네. 깊숙이도 들어갔어요.
네.
만 있느냐는 이야기죠.
이준희 감독의 표정. 자, 둘째 판에서는 과연 어떤 기술로 승부가 판가름이 날까요? 둘째 판 다시 빗장거리.
낮춰 완전.
아, 너무 서두는군요.
낮춰.
그만큼 발빠른 선수들이기 때문에요.
네. 자, 뽑아들었습니다. 김선창 호미거리. 김선창 선수의, 아, 박선동 선수의 호미거리. 전혀 의외의 기술이 자꾸 나오고 있습니다.
의외 기술이에요. 전혀 의외 기술이에요.
네. 첫째 판은 빗장거리, 둘째 판은 호미거리가 나왔습니다. 아, 저것이 하나의 작전이 될 수가 있겠네요.
김선, 에, 박공선 선수와
뭐 다른
전혀
김선창
기술들이죠.
평소에 기술, 구사하지 않던 기술들이 지금 나옵니다.
줄 알고 빗장거리 발을 살짝 갖다 대는 순간 또 김선창 선수를 그것을 역이용해서 호미거리 기술로 한 판을 마련을 해가지고 양 선수 일 대 일.
지금까지 양상은 에, 작전에서 에, 박공선 지금 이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기의 승리로 이끌어내는 그런 어떤, 어, 기술들 여러분들이 아마
자, 김선창의 호미거리 보시죠.
지금 이제
이 대형 화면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기서 발 빠른 놀림들 한번 보세요. 자, 중심이 얼마나 지금 그 느린 화면이지만도 움직임이 빠르지 않습니까?
네. 네.
제 호미거리죠.
김선창의 호미거리. 네. 두 선수 모두 그 나오지 않은 기술들을 지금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처음에는 그 이 박공선 선수의 그 멋진 깊숙이 들어가는 빗장거리 공격 기술이었고, 지금은 이제 그 자꾸 들려고 하는 그 박공선 선수를 호미거리로서,
네. 과연 셋째 판 어떤 기술이 나올 것인지.
완전 뒤로 빠져. 딱 낮춰. 뒤로 빠져나와. 빠져나와. 낮춰. 잘 잡아. 잘 잡아. 낮춰. 다리만 들어와. 들어와.
셋째 판. 자, 뽑아들었습니다. 배지기! 배지기! 김선창의 배지기 성공. 이 대 일. 한 판 앞서가는 김선창.
김선창 선수가 다시 경기 막판에 돌려서 이 대 일이 됐습니다.
아, 이 김선창 선수 이제 나머지 한 판만 남아 있는데요.
네.
표정이 밝아졌어요.
삿발을 덜 당기기 때문에 선장의 지자세를 완벽하게 선다고.
어,
그렇게 서지 말라니까. 삿발을 많이 당기고 그냥 변칙적으로 서라니까. 어?
예, 자, 사실 예,
알았지?
삿발을 많이 땡기라는 얘기는 이제
예.
네가 삿발을.
정석적인 공격을 펼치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이준희 감독이 정확하게 들어가서는 일단은 그 김선창 선수한테 약하지 않느냐.
결승전에서 승패가 이렇게 이 대 일쯤
네.
그렇다면 좀 변칙적인 기술을 구사를 해라는 그 작전 지시인 거고요.
났을 적에 선수보다도 더 애를 태우고 마음 졸이면서 경기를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죠.
에, 그에 맞서는 그 황경수 감독은요. 지금 이제 그 김선창 선수가 그 첫 판을 내어줬던 원인이 바로 삿발을 정확하게 당기지 않았다는 이야기고 너무 많이 줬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아마 비가 성사되는 것이 아니라면은 아마 비가 다 말라 없어질 거로 생각이 듭니다만 양 선수들의
배지기, 무너지는 박공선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감독들입니다. 자, 우리
참 박공선 선수로서는 그 이제 기록이 이제 그 항상 남을 건데요.
뜨거운 격려에서 한번
어제부터 계속 전승해요. 어제 단체전에서도 삼 전 전승을 했던 김선창. 오늘까지 그 전승의 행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 내일은 조금 주무시지 않으면 입장하시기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통산 승률이 육십구 점 팔 퍼센트인데 어제부터 계속 전승을 거두고 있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대에 지금 진입을 하고 있는 승률입니다. 김선창. 자, 이번 판이 마지막 판이 될 수 있을 것인지. 이제 넷째 판. 아, 빗장거리 김선창. 아, 잡치기! 김선창의 승리입니다. 새로운 기록이 수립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열 번째, 열 번째 한라정상을 정복하는 김선창. 종전 송산주 선수가 갖고 있던 아홉 번 기록을 깨뜨리고 새로운 기록을 수립하는 김선창 선수입니다.
네. 자, 그동안 참 하고 싶어서 열 번째 아홉 수에 걸려가지고 하고 싶어서 열 번까지 하고 싶어서 정말 그 많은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못했는데, 이번 충주대회에서 결국은 이 김선창 선수가 한라정상 열 번째 새로운 기록을 탄생을 시켰습니다.
네. 에, 오늘 그 경기 내용을 보면은 말이죠.
네.
네 판의 기술이 모두 달랐어요. 첫째 판은 에, 박공선의 빗장거리, 둘째 판은 김선창의 호미거리, 셋째 판은 김선창의 들배지기, 그리고 넷째 판 마지막 판이 김선창의 잡치기.
그렇죠. 네.
어, 이렇게 <laughs> 전혀 그 다른 기술로 이제 그 승부가 났다고 하는 점, 이거 한라, 한라급 경기의 묘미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습니다.
아, 정말 그 뜻깊은 날입니다.
그만큼 한라급의 경기는요, 에, 기술의 폭이 넓다는 이야기고 많은 기술을 이 선수들이 습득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서 그 다양한 이런 기술들을 구사를 할 수 있는 것이 역시 한라급에 있는 선수들의 그 내용들이고, 지금 그 내용들을 보면 처음에는 호미걸이였고, 두 번째는 덜빼지기, 세 번째는 그 잡치기 공격 기술이었지 않습니까?
네.
예, 한라장사 김선창 장사 여러분들께 큰 절로 고맙다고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에, 마지막 잡치기 구사하는 김선창. 저것이 일 년 칠 개월 만에, 일 년 칠 개월 만에 다시 김선창의 부활하는 모습입니다. 사상 열 번째로 한라 정상을 정복하는 김선창.
네.
새로운 기록이 수립됐습니다. 아, 이제 에, 관중 여러분께 큰 절 올리고 있는 김선창.
김선창 선수는 오늘로서
참 그
자,
오늘로서 그동안
기쁘겠어요, 김선창 선수.
그렇죠.
승승장구 선수를 많이 가지고 있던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네, 경기도 이천 장원이 고향이고요.
한라급 우승 기록을 깬 그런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수원농구와 경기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구십이 년도 십이월 달에 청구에 입단을 했습니다.
시상을 하겠습니다. 시상은 한국씨름연맹 정재호 부총재께서 시상을 하시겠습니다.
네.
먼저 우승 장사 허리띠를 지금 내주고 계십니다.
처음에 이제 이 김선창 선수가 구십삼 년도 칠월 달에, 그러니까 구십이 년 삼 년서부터 이제 첫 이제 신인 선수로 출발을 해가지고 그의 칠십이 대 대회에서 이제 첫 장사를 등극을 해가지고 이번 구십삼 대까지 오면서 삼 년 구 개월 만에 총 열 번째 차지하는 금자탑을 세웠습니다.
저 허리띠는 장사를 상징하는 그런 허리띠가 되겠습니다. 정재호 한국씨름연맹 부총재께서 지금 예, 허리띠를 내주고 계십니다. 시상을 하겠습니다. 구십칠 충주 장사씨름대회 한라장사 김선창 우아여의 표창함 천구백구십칠 년 사월 육일 한국씨름연맹 케이비에스.
네.
예, 정재호 부총재께서 시상을 하시겠습니다.
어, 김선창 선수로서는 결승전에만 열두 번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네,
예, 이번에는 이번에는
열두 번 가운데 열 번을 우승했으니까 얼마나 대단한 기록입니까?
대단한 기록이죠.
상금 일천만 원 증서입니다.
어, 결승전에 진출해서 실패한 것이 두 번밖에 없어요. 칠십일 회 대회에서 장준 선수에게 한 번 졌었고, 칠십육 회 대회에서 결승전에서 김문수에게 한 번 졌었고, 그 나머지는 결승전에서 모두 승리를 했습니다.
그걸 좀 들고 한번 좀 돌아봐 주시죠. 예, 상금 일천만 원에 대한, 예, 한번 돌아봐 주세요. 한번 김선창 선수 한번 그냥 돌아주시면 되는데, 예,
김선창 선수가 지난 대회까지 토탈 상금액이 육천구백육십만 원이었는데요.
예, 이번에는 역시 금목걸이를 선수 목에다가
네,
칠천구백육십만 원이 이제 됐습니다.
주시면서 마지막으로 선수를 격려해 주고 계십니다.
장사한테는 천만 원, 그 다음에 일품한테 오백만 원.
네.
정재호 부총재께서 지금 시상을 하셨습니다.
어, 지금까지 한라급의 가장 상금을 많이 차지한 선수가 이기수 선수 칠천사백팔십만 원이었는데,
예, 이번에는
네,
이제 김선창 선수가 일 위 자리로 올랐습니다.
박양원 케이비에스 충주 방송국장께서 시상을 하시겠습니다.
천만 원을 보태서 칠천구백육십만 원.
칠천구백육십만 원으로, 예, 이제 이기수 선수보다 더 많이 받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에, 박양원 충주 케이비에스 상이 황소 트로피를 지금 수여를 하고 있습니다.
구십칠 충주 장사씨름대 한라장사 김선창 천구백구십칠 년 사월 육일 한국씨름연맹 케이비에스. 예, 시상은 박양원 케이비에스 충주방송국장께서 지금 시상을 하고 계십니다.
예, 이번에는
아, 일 년 칠 개월 만에 김선창 선수의 부활의 모습을 보셨습니다.
충주씨름협회 목영천 회장께서 꽃다발을 선수에게
아, 아마 그 씨름 팬들도 상당히 만족하셨으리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 손상주 일양양품 코치로서는 조금 이제 아마 서운한 면이 있겠고, 그러나 씨름의 어떤 그 발전, 이런 면으로 봤을 때는 새로운 기록이 분명히 탄생이 돼야 됩니다.
주시면서 선수를 축하를 해주시겠습니다. 이 목영천 충주씨름협회 회장의 도움으로 예, 오늘 성황리에 대회를 치르게 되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목영천 충주씨름협회 회장이 꽃다발을 시상을 하셨습니다.
기록은 항상 깨어지기 위해서 존재하고 있는 거고요.
물론이죠.
자, 김선창 장사가 꽃가마를 타고 여러분 앞에 지날 때 여러분들 큰 박수로 선수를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김선창 선수의 한라 정상 정복 어, 십 회 등극, 과연 어느 선수가 어, 그런 기록을 또 수립할 수 있을 것인지도 궁금해지는군요.
참 그 매 대회 때마다 그 새로운 기록들이 창출된다는 것이 참 힘드는데, 에, 이번 충주 대회가 갖고 있는 의미가 상당히 커요.
네. 자, 일 년 칠 개월 만에 타보는 꽃가마입니다. 얼마나 그 감회가 깊겠습니까, 김선창 선수.
네.
어, 장사의 김선창이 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결정이 됐고, 일 품의 엘지의 박공선, 이 품의 세경의 송황진, 삼 품의 엘지의 장준, 사 품 현대 이동수 신인 선수입니다. 오 품 엘지의 김영구, 육 품의 일양의 오재철, 칠 품의 세경진흥의 하정호 선수, 이렇게 순위가 가려졌습니다. 참 일 년 칠 개월 만에 타보는 꽃가마, 정말 그 꿀맛이 아닐까요?
네. 아, 그렇죠.
네.
참 저 순간을 위해서 이 한 번 타는 것이 아홉 수에 걸려가지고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습니까?
<laughs> 그렇죠.
네. 구십오 년도 구월달 광주 구동체육관에서 이제 그때 저, 그 팔십오 대를 차지하고 난 후에 이런 날 진짜, 아, 전적도 없었고, 결국, 에, 팔 강에서 결승전까지 못 올라가고 사 강에서 그냥 떨어지는 이런 그 불운을 많이 겪었었는데, 에, 자, 그 아홉 수를 이곳 충주에서 이제 이